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사 일 오후 열한 시 이십오 분. 음, 오늘은 일요일이었고 연휴 마지막 날이었다. 어, 그리고 뭐 오늘은 어, 실험실에서 할 일이 조금 많은 날이었다. 평소보다. 어, 어제 일 차 antibody까지 붙였던 아이에프, immunofluorescent 실험, fluorescence 실험을 이어서 이제 이 차 antibody binding을 하는 단계를 하기로 했었고, 오늘은 내가 mouse room 관리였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내가 맡았던 세포의 cell counting을 하고, 어, 플랜대로라면 오늘 subculture까지 하는 날이었고, 이제 한 대학원생분이 부탁하신 media change까지 하면서 좀 시간이 오늘은 좀 많은 것을 해야 되는 날이었다. 어, 일어나서는 사자성어와 뇌새김을 바로 했고, 오늘 일어나서 적었던 사자성어는 괄목상대였다. 어, 이제 눈을 비비고 자세히 본다는 뜻으로 상대방의 이제 학문, 학문의 정도가, 깊이가 눈에 띄게 발전했다 라는 뜻이었다고 한다. 뜻이라고 한다. 어, 내가 빨리 들어야 할 말이 아닐까 생각을 한다. 어, 이렇게 진행을 했고, 뇌새김도 진행을 했고, 영어 말하기 연습도 바로 진행을 했다. 어, 얼마 전에 이제 일본 동인도 쪽에 다시 지진이 아주 큰 규모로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사들이 씨엔엔에 많이 나오고 있었다. 그래서 그걸 하나 특정을 해서 어, 말하기 연습을 했고, 거기에 나오는 단어 정리는 많은 건 아니었다. 몰랐던 건, 혹시 적어야 되는 발음들이 많았던 거는 아니었는데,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정리는 했었다. 아, 그리고 고양이들에게 밥을 주기로 줬는데 이제 낮에 주러 갔을 때 새끼 고양이 하나가 기침을 좀 하더라. 그래서 역시 낮에는 햇빛이 들어서 괜찮은데, 어, 좀 이게 풀숲 풀밭에 엎드려서 누워서 제 잠을 잠이 들 정도로 따뜻했었는데 밤은 기온이 뚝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일교차가 커서 이제 어린 고양이들에게는 어, 많이 좀 위험한 날씨라고 해야 될까? 그렇다. 그래서 아, 좀 나한테 잡혔으면 좋겠다. 어, 잡혀서 좀 따뜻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어, 그래서 빨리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밥을 주는 거기 때문에, 사료를 계속해서 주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일단 포인트를 잡고 기회가 됐을 때 꼭 어, 잡았으면 좋겠다. 어. 여튼 그랬고 이제 실험실에 가서는 첫 번째로는 이제 대학원생 분과 함께 이제 아이에프 이 차 antibody binding 하는 것을 이제 같이 진행을 같이 했다기보다는 내가 옆에서 보면서 이제 정리를 했었고 어떻게 하는지 배웠었고, 그 이후로는 이제 대학원생 분은 가시고 나는 이제 내가 맡았던 어, 세포의 cell counting 이어서는 subculture까지 진행을 했었고 이제 대학, 다른 대학원생분이 부탁하신 media change도 진행을 했었다. 이걸 모두 끝내놓고서는 이제 마우스 룸 관리를 하러 갔었는 갔었고 그게 끝나니까 한 여섯 시 반 정도 됐었는데 다시 실험실로 돌아와서 오늘 배웠던 이제 이 차 anti binding까지의 정리. 어제 한 것까지 어제 어제 배웠던 것은 어제 정리를 끝냈고 이어서 이제 정리를 끝내놓고서 실험실을 나왔다. 실험실에 음, 실험실을 나왔다. 어 그래서 이거 끝나고는 이제 뭐 할 거는 없기 때문에 지금 조금 늦었지만 약간 비가 오는 것 같기도 했어서 사료 상황을 다시 한번 체크하러 나가볼 생각이다. 어, 그렇게 하고 갔다 와서는 이제 미역국을 끓여 놓을 거고, 어, 그러고서는 이제 내일부터는 정상적으로 다시 실험실에 아홉 시 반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다시 준비를 하면 될 것 같다. 음, 오늘은 이렇게 끝냈고, 원래 오늘, 어, 이제 연휴 마지막 날이다 보니까, 어, 어, 아는 사람한테 연락을 해볼까라고도 생각을 했었는데, 평소에 안 하다가, 어, 연락을 하질 않다가 이런 날에 이제 형식적으로 보내는 게 어떻게 보면 기분이 나쁘지 않을까, 어, 좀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도 못했다. 음, 그래서 나의 이런 생각을 한번, 어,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는 건, 생각을 안 하는 건 아닌데, 어, 보내기가 좀 그래서, 어, 형식적인 거는 별로 좀 그래서, 어, 음, 좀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어, 보내고는 싶은데 이제 상황이 안 보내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음, 여튼 그렇다. 어, 여튼 그렇고 어, 내일 어, 준비도 열심히 다시 해서 어, 운동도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하고 있으니까 어, 체력적으로 문제가 없도록 다시 한번 뭐 오늘부터 한 주가 시작이 월요일 일요일부터 한 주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어, 한번 다시 시작을 해보자. 어, 내일도 화이팅 하고 빼먹지 말고 루틴들도 어, 한번 해보자. 어, 오늘은 여기서 끝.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사 일 오후 열한 시 삼십삼 분. 오늘은 여기서 끝.